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니카입니다. 네, 어, 제가 어, 그 겨울방학 얘기를 이제 이번 주 영상에서 했었는데요. 어, 구체적으로 이제 그 겨울방학 때 어떻게 아이들하고 보내야 되는지 간단한 시간표를 좀 한번 같이 짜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어, 그 제가 어, 저번에 올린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된 것도 엄마들이 너무 이제 그 엄마표 공부라는 게 그냥 집에서 같이 좀 놀아주고 같이 좀 공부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냥 어, 설렁설렁하는 그런 엄마표 공부는 어, 오히려 학원으로 보내는 게 훨씬 더 낫고 어, 그냥 내가 준비하지 않는, 엄마가 준비하지 않는 엄마표 공부는 실패하기 쉽다라는 말씀을 조금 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지금 이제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이 방학 때 아이들하고 보내는 게 지금 굉장히 걱정이시잖아요. 그래서 구체적인 계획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충 일단 파워포인트로 만들었는데 이거는 이제 예시일 뿐이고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여기다 항목을 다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 의한 그런 항목을 예시로 적었고 어, 다른 페이지에 제가 사이사이에 이렇게 빈칸을 만들어 놨어요. 근데 이제 세 칸, 세 칸, 세 칸 만들어 놨지만 여기다가 아이의 그 성향에 따라 또는 아이의 상태에 따라 두 칸만 채우셔도 되고 오전에 하나, 뭐 오후에 하나, 저녁에 하나 이렇게 하셔도 돼요. 근데 제가 이제 오전, 오후, 저녁이라고 원래 짠 거는 사실은 공부방에서 공부를 가르칠 때는 두 시간 해가지고 그 두 시간을 딱 타이트하게 짜거든요. 두세 시간 해갖고 잡아서. 그런데 사실 이거는 이제 공부방이 아니고 여러분들 집에서 하셔야 되는 거고 하루 종일 아이랑 씨름을 해야 되니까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눠서 조금 조금 조금의 어떤 습관을 들이는, 그리고 사이사이에 조금 아이들하고 좀 놀고 어머님들도 사이사이 좀 쉬고, 그러니까 오전에 확 다 몰아서 하고 하루 종일 놀리고 이것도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약간의 약간 이제 분산을 시켜서 계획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 예시니까 여러분들 아이와 이 상태는 여러분들이 가장 잘 아신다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 부분에 따라 여러분들이 해주시고, 여기 옆에 이렇게 색깔로 되어져 있는 거는 내가 어, 이 일 주차에 월요일날 요 항목을 잘 했는지 동그라미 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동그라미 O, X, 세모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뭐 여기다가 뭐 별을 그려도 좋고 뭐 어떤 걸 해도 좋아요. 그래서 나중에 끝나고 나면 이렇게 사 주가 끝나면 한 달이 끝나잖아요. 그럼 여러분 이게 총 몇 칸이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에다가 스무 개에다가 백팔십 칸이에요. 백팔십 칸. 그럼 백팔십 개의 아이들 중에서 동그라미가 뭐 몇 개 이상이면 엄마가 뭘 해줄게, 뭐 이런 식으로, 어, 아이들하고 같이 약간의 어떤 그런 거를 정하세요. 예, 어, 선물도 좀 정하고, 그래서 아이들하고 이제 조금 열심히, 어, 내가 이거를 해서 방학 끝나고 나면 난 굉장히 그 뿌듯함과 어떤 선물 하나를 엄마한테 받아야지, 이런 <laughs> 마음으로라도 할 수 있게끔 해주시고, 어, 이 시작 시간 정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그 집마다 다 기상 시간이 다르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거에 따라서 해보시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기도 시작 시간은 정하지 않았고, 제일 처음에 삼 학년 초등 이제 우리 그 어린 친구들부터 뭐 유치원생이면서 예비 초일이면서 뭐 다, 네, 한 삼 학년 정도까지는 저는 저학년으로 봅니다. 그래서, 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약속을 지키고 주말에 항상 실컷 놀기. 이게 모니카, 어, 온택트 공부방 <laughs> 시간표의 철칙이에요. 아이들하고 먼저 이 약속을 꼭 지키자라고 아이들하고 먼저 약속을 해주시는 게 먼저고요. 저는 이제 오전에 만약에 기상 시간을 이제 제가 예시로 뭐 조금 부지런을 떨어서 아이들하고 좀, 어, 너무 게을러지면 오후가 또 빨리 오니까 오전에 저는 이제 여덟 시쯤 아이들하고 일어나서 뭐 밥 먹고 뭐 이런다 그러면 학교랑 똑같이 아홉 시 정도에는 공부를 시작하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아이들하고 상의해서 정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일어나서 항상 책을 먼저 읽는다라는 걸 습관을 잡아주는 게 목표예요. 이 연령의 아이들은 습관 잡기가 목표입니다. 물론 다 마찬가지예요. 이 습관 잡기는 고등 때까지 여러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글책 십오 분 정도 읽고, 자, 영어 아주 쉬운 뭐 우리 그 제일 많이 읽는 오알티나 쉬운 레벨의, 어, 원서 아이들 읽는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내가 그동안 이런 것도 안 했다 그러신 분들은 조금 반성을 하시고, 어, 늘, 어, 아이들과 같이 이때는 아이들 상황에 따라 듣기를 하셔도 좋고, 어, 따라 읽어도 좋고, 따라 읽기를 하셔도 좋고, 그쵸? 그리고, 어, 아이가 이렇게 소리내서 읽게 뭐 잘하는, 그래서 짧은 책이라면 뭐 몇 권 정도, 네다섯 권 뭐 아주 얇은 책들이면 어려서, 그리고 뭐 약간 오 레벨 이상이다 그러면 한 두 권 정도 하게 되면 한 이십 분 정도가 흐를 거예요. 저는 그렇게, 예, 경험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오전에 수학 강의를 하나 공부처럼 이제 하는 게 하나예요. 여기까지는 사실 공부는 아니죠. 예, 듣고 뭐 이렇게 읽고 하면 되니까. 그래서 수학 강의를 하나 정도를 이렇게 부담 없이 넣어서 이비에스 뭐 강의 만점왕을 듣든, 여러분들이 뭐 강의를, 강의를 듣지 않고 엄마랑 같이 설명하는 시간이든 괜찮아요. 그건 여러분들 상황에 따라서 하시고, 저는 이제 아이 혼자 이비에스 강의 듣는 것도 조금씩 습관을 들여야 된다라는 주의이기 때문에 이비에스 강의를 만점왕 같은 거를 듣게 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정도를 아이가 집중해서 들을 수 있도록 같이 옆에 앉아 계시는 거죠. 엄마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노력 없이 되는 거는 없어요. 그래서 만점왕 강의가 한 이십 분 정도 돼요. 그러면 오전에 아무리 늦어도 한 시간 정도 아이가 이제 막 이렇게 좀 뭐 질질 끌고 뭐 이렇게 해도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정도 정도는 한 시간 십 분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동그라미 체크 체크 하는 거고요. 자, 오후를 볼게요. 오후 공부 시간을 보면 이제 이 정도 하고 뭐 열 시, 열한 시 정도에 끝났잖아요. 만약 예를 들어 너무 늦게 해서 어쨌든 열한 시 정도까지 뭐 어쨌든 됐어요. 그러면 열두 시 정도까지는 이제 아이가 혼자 쉬는 시간. 그냥 너 자, 이거 공부 끝나면 오전에 자유가 있는 거예요. 여기 자유 시간이 있는 거니까 아이한테 이 얘기를 꼭 해주세요. 요거 하고 오후 공부 시작 시간까지는 너만의 시간이야. 그러니까 너가 뭐, 뭐, 어, 어떤 뭘 갖고 놀든 뭘 하든 뭐 물론 인터넷이나 뭐 핸드폰이나 이런 거는 아이들하고 또 약속이 좀 필요하겠지만 뭐 유튜브를 뭐 십오 분 본다던가 이런 세부 사항은 아이들끼리 어머님들이 약속해서 아이 자율에 맞춰서 아이가 딱딱 제어하도록, 예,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오후 고-, 이제 밥을 먹고요. 점심 이런 거는 다 뺐어요. 밥을 먹고 아이가 오후 공부 시간을 몇 시쯤 할까? 여러분 오후를 몇 시 정도로 보세요. 저는 한 한 시부터 만약에 한 저녁 먹기 시작하기 전 한 다섯 시 정도 아이들은 그 정도가 오후지 않나. 왜냐면 일찍 잠을 자니까. 그래서 요 정도의 시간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한두 시, 한 시간이나 뭐 이 정도만 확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오후 공부 시간을 좀 여유 있게 밥 먹고 뭐 아이 좀 쉬고 뭐 이래야 되잖아요. 그래서 한 두 시나 두 시 반 정도부터 시작을 해도 좋지 않을까. 예, 엄마가 조금, 예, 부지런하셔서, 예, 아이가 사이사이 좀 많이 논다라는 느낌을 좀 주는 게 중요해요. 아, 이건 뭐 별거 아닌 시간표네. 이래야 아이가 지킬만 하지 엄청 많이 주면, 예, 시작하기 전에 아이가 싫다 그러죠. 그래서 오후도 일단 책 읽기로 시작하는데 오전에는 한글책을 읽었으면 오후에는 영어책을 읽어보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여기 오알티랑은 좀 다른가요? 뭐 오알티 읽었던 걸 더 읽어도 되고요. 아이가 또 좋아하는 왜 그림 영어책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예, 따로 어쨌든 책을 한 권 더 읽는다라는 느낌, 예, 그렇게 해서 이거를 계속 진행하다 보면 한 권이 끝나게 오후에, 알겠죠? 그래서, 어, 한 십오 분 이렇게 제가 한 거는 아이들이 딱 이렇게 지금은 뭐냐면 이렇게 집에서 공부방을 할 때는 시간을 정해놓고 시간을 지킨다 이 개념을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때는 알람을 반드시 해주세요. 알람 딱 해놓고 더 보고 싶어도 지금은 안 보는 거야 라고 이렇게 딱 지금은 끊고 다음 걸 해야 되는 거야 라고 아이들하고 습관을 잡으시라고요. 자, 그리고 나서 영어는 온라인 영어 학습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해놨는데 사실 엄마가 영어를 다 주도해서 가르치실 수 있는 분이 얼마나 계시겠어요. 저도 그랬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릴 때 제 강의를, 제 영상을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로제타 스톤이라는 프로그램을 저는 했었어요. 근데 로제타 스톤 말고 요즘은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뭐 이렇게 공짜로 할 수 있는 사이트들도 많고 많은 선생님들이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뭐 효리, 그러니까 그런 로제타 스톤이나 뭐 다른 뭐 리틀 팍스나 뭐, 어, 뭐 영어 사이트 굉장히 많잖아요. 여러분들이 더 저보다 더 잘 아시죠? 그런 것들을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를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게, 그 엄마는 잠깐 요때 쉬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다 이렇게 어, 밸런스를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수학은 이때 오후에 이제, 이제 조금 이렇게 패턴이 정해지고 오전에 강의를 이제 들은 거에 대한 문제집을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전에 강의를 들을 때는 선생님들이 중간중간 풀어주는 것들을 아이랑 같이 보면서 이야기를 나누세요. 아, 저건 저렇게 푸는 거구나. 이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저때는 어떻게. 이걸 보면서 동시에 문제집에 다 적으면 안 돼요. 이거는 그냥 듣는 거예요. 듣고 아이랑 아, 요거는 이렇게 하는 거지, 저렇게 하는 거지 하면서 얘기를 오전에 했으면 오후에는 이제 문제집을 풀어보게 하는 거죠. 요게 시간이 조금 걸리겠죠. 아이에 따라 다 다르니까 제가 시간은 정해놓지 않았는데 문제집을 풀고 풀고 그 다음에 채점을 하겠죠. 채점을 엄마가 같이 해주세요. 꼭 엄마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아, 채점을 해서 뭔가 뭔가 틀렸을 거 아니에요. 그 틀린 부분을 함께 풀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이랑 그거까지 하는 게 여기 문제집 부분이에요. 그러면 얘 한 십오 분, 이십 분, 요거 뭐 한 1시간 정도 걸리면 이것도 역시 한 1시간 반 정도, 반에서 뭐 삼십오 분, 사십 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방학이기 때문에 시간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길어요. 근데 그거 습관으로 들이시면 하루가 아이랑 좀 굉장히 보람차게 지나갑니다. 그 다음에 저녁 공부 시간은 이제 밥을 먹고 잠자리에 들기 전이에요. 그러니까 한글책을 다시 한 십오 분 정도 항상 읽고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때는 아이가 좀 하루를 다 했잖아요. 그러면 영화 보는 시간, 쉬면서 영화를 보지만 사실은 영화를 보는 것도 영어를 듣는 거예요. 엄마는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쟤는 지금 노는 게 아니야. 영어, 어, 흘려듣기를 하고 있는 거야. 집중 듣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냥 생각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게 몇 년이 쌓이면, 뭐 이게 지금 삼 학년이지만 뭐 이 학년에서 삼 학년이 되면 또는 삼 학년에서 사 학년이 되면 영화 대본을 보고 집중 듣기를 할 수 있게, 예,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몇 년 동안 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아이들이 하고 자야 될 게, 어, 어, 글쓰기를 하면 참 좋은데, 글쓰기는 이제, 어, 저학년 뭐 볼 수 있는 어떤 신문이 뭐 제가 드리는 거든 뭐든 좀 어렵더라도 아이와 함께 소리내서 읽거나 아이랑 막 얘기 나누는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저학년용 신문을 따로 저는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면, 어, 굳이, 예, 그렇게 저학년부터 꼭 신문을 읽혀야 된다, 막, 막 쉬운 말로 바꿔서 막 읽자, 막 이런 거보다는 그냥 신문이라는 거 원래 이런 거고 엄마랑 조금 어려워도 읽는 거야 라고 얘기해서 짧은 글을, 예, 한 문단만 읽어도 좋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짧은 글을 읽고 엄마랑 얘기 나누라는 게 더 목적이에요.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말로 많이 해야 아이의 생각들 이런 것들이 꺼내지고 아이가 자꾸 이야기를 많이 잘 할 줄 아는 아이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런 활동을 하시라는 거고, 그런 것들에 대한 어떤 오늘 하루 지난 거에 대한 공부 일기를 써도 되고요. 여기 한글책을 지금 한 삼십 분 읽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오늘 읽은 책에 대한 독서 기록을 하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런 부분을 신경을 써주시면 초등 거는 예, 하루 이 정도 보내면 됐죠. 더 바라면 엄마 욕심이에요. 그리고 아이들하고 일찍 마치시고 저녁 먹고는 어, 푹 쉬세요. 네, 푹 쉬-, 쉬시고 엄마도 이제 쉴게. 너도 너 나름대로 쉬어. 엄마도 이제 좀 쉼이 필요해 하고 그냥 각자 개인 시간을 가지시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아이가 더 뭐 하고 싶다 그러면 그 정도 준비만 해주면 이렇게 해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를 보내요. 그리고 아이랑 주말에는 실컷 쉬세요. 네, 그래서 주말에는 아무것도 하지 말고 그냥 노세요. 아이들하고 놀고, 어, 아이들이 뭘 하든 그냥 다 허용을 해주시고 푹 쉬어야 월요일부터 다시 또 힘내서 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꼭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사, 오 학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다 똑같은데 뭐만 하나 조금 한 가지 정도씩만 더. 예, 그리고 이제 이때부터 저는 영어 단어를 조금 넣어봤어요. 요즘 워낙 빨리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제가 단어를 외우게 하는 거는 처음에 단어를 오전에 열 개를 해요. 그리고 나서 오후에 단어를 넣는 영어 외우는 시간이 또 있어요. 근데 오전에 열 개 한 거를 다시 봐요. 항상 자주 봐야 돼요. 여러분 다 아시죠? 여러 다른 선생님들 영어 단어 외우는 그 강의 들어보면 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항상 자주 봐야 돼. 오늘 그날 하루 잠깐 외운 거는 의미가 없고 다 잊어버려요. 그러니까 항상 자주 보게끔 중간중간 더 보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이건 금방 봐요. 아침에 외웠으니까 거기에 다섯 개 정도만 새로 외우자. 이렇게. 아시겠죠? 그리고 나서 저녁 때 또 있어요. 아침에 열다섯 개 외운 거 오전 오후 외운 거 복습하고 다섯 개 외우자. 이 개수는 너무 많지 않게 욕심내지 마시고요. 너무 많지 않게 아이가 할 수 있는 양을, 이건 제가 예시로 드리는 거니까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세요. 욕심 부리지 마시고. 아시겠죠? 어차피 많이 외워도 복습 안 하면 다 잊어버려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조금씩 조금씩 내 아이는 다섯 개가 맞아. 그러면 다섯 개 하세요. 그리고 요때 다섯 개, 요때 다섯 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하고 그 다음에 어 중간중간 한글책, 영어책 읽는 거, 책 읽는 거 똑같고요. 그 다음에 수학 같은 경우는 만점한 강의를 예, 충분히 드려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 학년 때까지. 그 다음에 수학 문제집 한 바닥이라고 제가 써놨어요. 이것도 아이마다 다 달라요. 오전에 너무 많은 걸 푸시, 푸시하면 아이가 오후까지 전부 다 공부 정서가 망가지니까 한 바닥 정도만 하면 돼. 이렇게 하고 아이를 좀 쉬게 해주세요. 밥 먹을 때까지. 그리고 오후에 이제 시작 시간 정하셔서 영어책 읽으면서 워밍업하고 영어 단어 외우면서 아까 외웠던 거니까 조금만 더 하면 돼. 이런 마음을 좀 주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을 오전에 한 바닥 문제 푼 거 중에 틀린 게 하나 정도 있다. 한두 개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한 바닥에 뭐 다섯 개 다 틀렸겠어요. 그쵸? 그래서 한 바닥 정도 다시 풀고 틀린 문제를 다시 풀고요. 이때 이제 오후에는 본격적으로 이때 공부하는 거예요. 두 바닥 정도를 더 풉니다. 하루에 네 바닥을 풀면 금방 문제집 한 권 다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해봐서 알아요. 네. 네 바닥을 꾸준히 하면 정말 금방 문제집 한 권이 끝나요, 여러분. 근데 문제집 한 권도 계속 푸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이렇게 틀린 문제를 짚고 오전에 한 거 오후에 이런 식으로 그런 전략을 좀 쓰기로 해요, 여러분. 우리가 오전 오후 풀로 데리고 있어야 되니까. 그쵸? 그 다음에 두 바닥 더를 풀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했으니까 쉬라고 해요. 그래서 영화 보기 삼십 분. 저는 항상 이 영화를 이런 식으로 이용을 했었어요. 이게 누적이 되면 나중에 영화 짚듯, 영화 대본 짚듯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제 블로그에 되게 많아요. 그 다음에 이제 책 이십 분 저녁에 읽고요. 영어 이제 복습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이 수학이 항상 이제 점점 수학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수학은 오전 오후 틀린 문제 다시 한번 보는 거예요. 보고 그 다음에 수학 일기를 쓰라고 제가 여기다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는 뭐냐면 내가 오늘 어, 여기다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여기다 사실은 한 바닥을 더 넣을까 말까 되게 고민했었어요. 아이랑 폐기를 하세요. 한 바닥을 더 할래, 일기를 쓸래? <laughs> 그럼 아이가 한 바닥 더 한다 그럴지도 몰라. 네. 아니면 이 일기 쓰는 게 왜 중요하냐면 내가 오늘 수학 무슨 문제를 풀었는데 내가 이걸 틀렸다. 그걸 내가 왜 틀렸냐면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틀렸어. 이렇게 한 세네 줄만 쓰면 되는 거예요. 다음에는 요거를 요런 문제 풀 때는 이걸 주의해야겠다. 이렇게. 네. 그러면 수학 일기를 쓰면서 글쓰기도 되고 내가 오늘 뭘 했는지 rewind도 되고 그래서 훨씬 더 복습하는 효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국어를 마지막에 어, 신문 같은 거 예, 읽고 어, 혹시 이제 후원하시는 분들은 제 걸 받으셔서 그거 하는 시간을 주시면서 그거는 공부가 아니라 뭐예요? 어, 네가 그냥 쉽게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하는 시간 한 이삼십 분 정도로 예, 짧, 어, 길지 않게 부담 안 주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오전, 오후, 저녁이 뭔가 깔끔하게 채워지죠. 그러니까 오전에 영어 단어, 그 다음에 수학 강의 듣고 문바, 문제 한 바닥, 그 다음에 오후에 영어 단어 조금 더, 그 다음에 수학 두 바닥, 그 다음에 영화 보기 이런 거. 그러니까 아이들하고 좀 실천할 수 있을 만하게 짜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저녁에 이런 식으로 마무리 정리하는 습관. 한 바, 뭐 영어 다섯 개 더, 그 다음에 수학 일기를 쓰거나 한 바닥 더 하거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신문 읽고 글쓰기. 어, 정말 이 정도만 해도 될까요? 일 년 동안 이 정도 하면 엄청나게 여러분 쌓여요. 매일매일 조금 조금의 힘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방학 때만이라도 해보고 동그라미 쳐보고 아이한테 그 성공 경험을 꼭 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제 예비 중일, 그 다음에 어, 초등 육 학년 기다리셨죠? 자, 오전에